날이 쌀쌀해져서인지 그 어느 때보다도 엄마의 따뜻한 품, 아빠의 묵직한 손이 그리워지네요. 그래서 이번 주 볼만한 영화는 모성애, 부성애에 관한 영화들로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영화는 엄마 고두심, 아들 김성균이 만난 채비입니다.
오늘부터 다 네가 해야요. 할 수 있겠어?
인규 혼자 했어. 아니보, 아니보.
아이고 참말로 가만 좀 있어 이놈아.
잔소리, 잔소리. 엄마 밥 줘. 엄마 힘들어?
너 땀지 힘들어 뒤지겠다 이놈아.
엄마, 저기, 저기.
아이고 이놈아. 그게 야채빵이지 샌드위치야. 어떻게 시간이 짧게 더 안 될까요?
엄만 이러고 사는 게 인규 위하는 것 같지?
우리 아들한테 구라 한 번 쳐주시오. 인규 혼자 살게끔 가르쳐보는 건 어떨까 싶어서 말이요. 지금까지 연습한 대로만 하면 되는 것이요.
아들이 발달장애인데 엄마는 뇌종양 3기. 영화 채비는 세상을 떠날 채비를 하는 엄마 이야기가 아닙니다. 혼자 남을 아들의 살아갈 채비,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어 더 안타까운 엄마와 아들의 자립채비 고군분투를 따라갑니다. 울 준비 되셨나요?
아이고 이놈아. 여기서 뭐하고 있는 게? 다친 데 없어?
엄마 죽지 마. 인규 엄마 없는 거 싫어. 인규 싫어.
이놈아, 그게 엄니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여.
엄마가 하늘나라 없다 그랬어. 그러니까 죽지 마. 엄마.
채비는 울리려 애쓰는 영화가 아닙니다. 관객 스스로 저마다의 사연으로 울게 되는 영화인데요. 그래서 울고 나면 눈이 따갑고 목이 아픈 게 아니라 가슴이 맑아지는 흔하지 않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조영준 감독에게 특급 칭찬을 드리고 싶은 이유입니다. 얼마나 연구하고 얼마나 노력했을까. 김성균의 발달장애 명연기는 물론이고요.
아이고 이놈이 또 왜 샴푸를 처먹고 이려?
가만 좀 있어 이놈아.
안 입어! 안 입어!
아, 얼른 입어. 감기 걸린다니까 이놈이야. 아이고 참말로.
햄 없다.
아이고 이놈아, 그렇게 햄만 쏙 빼먹으면 그게 야채빵이지 샌드위치야. 아이,
또 염탐질이냐?
꺼져! 꺼져라!
얼굴로 목소리로 하는 연기는 기본, 돌아앉은 등으로도 연기를 하는 고두심의 엄마 연기는 그야말로 일품입니다.
너 가장 질질 짜면 누나랑 놈들이 얼마나 슬퍼하겠냐. 그니까 너는 엄니가 하늘나라 갈 때 꼭 씩씩하게 웃으면서 손 흔들어주는 거야. 알겠지?
뜨거운 눈물, 울채비 필요 없고요. 그저 예매만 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슴이 맑아지는 귀한 경험, 누구의 자식이자 누구의 부모인 당신이 놓치기엔 너무나 아까운 채비입니다.